지금 찬란한 그 순간이라고 하면은 제가 종교 생활을 하면서 그 기도를 하는 도중에 그 환희심이랄까? 그때가 굉장히 내가 굉장히 뭐라 그럴까? 찬란하다 그럴까? 이런 순간이라고 느껴져요. 순간. 그래서 스님한테 법문을 들으면서 짧으면 3일 아니면 길게 100일 기도를 하면서 회향이라는 용어를 쓰는데요. 종교에서 마지막에 할 때 그 순간, 환희심이랄까, 이 가슴이 벅차오는 순간, 그때가 제일 행복했던 그런 순간이라고 기억이 됩니다.
중학교 때구나. 중학교 2학년 때가 제일 제 성격의 에너지라든가 제 능력을 제일 발휘했던 것 같아요. 1학년, 2학년. 뭐 글쓰기라든지 이제 제가 서예를 했거든요. 초등학교 6학년 겨울방학 때부터 친구 이렇게 해서 서예를 배웠어요. 이제 1학년, 중학교 1학년, 중학교 2학년 이렇게 배우면서 지냈는데.
저는 지금이 가장 행복하고 찬란하다고 생각합니다. 젊은 시절에는 욕망도 있었고 갈등을 스스로 만들었고 마음을 다스리지 못해서 맨날 애면글면하고 나를 닥달했었는데 지금 돌아와 생각하니까 너무 불편했다. 내가 좀 더.
수술하고 나와서 수술대 이제 와 나와가지고 이제 정신을 차리니까 춥고 막 떨리고 그 마취가 깨니까요. 그래 이제 집사람이 옆에서 정신 차리라고 막 두들기고 그러는데 보니까는 집사람이더라고요. 이제 나는 이제 제2의 인생을 사는구나. 집사람 손 붙들고 고맙다고.
항상 고생스럽게 살았는데 뭐 찬란하게 뭐 그냥 그런 게 뭐 있어. 결혼할 때 그럴 때가 그냥 행복하고 한 거였지 뭐야.
20대가 참 좋았는데 20대 직장 다니고 그럴 때가 좋았어요. 사무실에서 학교 졸업하고 바로 취직해가지고 참 좋았었는데 그때가 제일 좋은 때예요.
제 속에 있던 고민들이 해소되는 그런 어떤 정점이었던 거죠. 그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유 때문에 지금 그 순간이 좀 제 일생에서 가장 기억나는 기뻤던 순간으로 좀 생각이 됩니다.
찬란했다. 아, 뭐 지금 현재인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직장 생활, 그다음에 지금 현재 엄마로서의 역할, 그다음에 아내로서의 역할. 지금 현재만큼 제일 좋은 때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또 앞으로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순간이었는데 어떤 저 전시 같은 거잖아요. 네, 제 짝이라든지 이제 친구들이 와가지고 야, 철우야, 너 이제 우수상 받았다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랐죠.